네, 오늘 저희는 홈베역이라는 4부 리그 팀의 테스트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조정희 선수가 이제 프랑크푸르트에서 이적을 해야 돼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요번 시즌은 사실 이 코로나 때문에 참 아쉬워요, 맞죠?
네, 맞습니다.
그래도 명문 팀들이랑 친선 경기나 그런 경기들을 많이 치를 수 있고 경험을 할 수 있긴 있었지만 경기를 참 뛰는 게 쉽지 않았었는데 요번 홈베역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좀 더 많은 출전 기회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드는데, 오늘 테스트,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실 생각입니까?
그냥 제가 항상 했던 대로, 그리고 코로나 기간 동안 준비했던 만큼 긴장 없이 무리하지 않게 그냥 하던 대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긴장 없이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말을 더듬나요? 네, 그러면 저희는 운동장으로 가서 계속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하던 대로 조심히 잘 하려고.
그래, 긍정적으로 해라.
긍정적으로 하겠습니다.
그래. 캐비넷 2번.
네, 알겠습니다.
그래, 화이팅.
Wenn regnet und du brauchst keinen Schirm, sagt man in Deutschland, ich bin nicht aus Zucker. <laughs> Man schmilzt nicht. Das ist ja stark.
화이팅! 화이팅! 조정희 선수가 수비에서 지금 그래도 되게 좋은 모습 잘 보이고 있는데 체력적으로만 부담이 안 되면 좋을 것 같네요. 슈팅하는 모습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좋아. 정희가 압박해주니까 실수 나오네. 좋았어, 좋았어.
Das kann man so sagen. Ja, das ist richtig, genau. Das war aber auch eigentlich Ja, das kannst du auch verfolgen die Presse nicht. Ach so, die haben es gar nicht gesehen. 오늘도 훈련했고, 내일도 훈련했고, 그리고 금요일도 있고, 또 일요일까지 훈련했고.
네네네. 수목금 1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가 해주는 그 얘기해 주는
다음 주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내일 이거 그라운드 크게 해가지고 경기식으로 할 수도 있대.
네네네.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 수고했어.
네네.
가자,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어. 오늘 뭐 어땠어?
오늘이요?
어.
오늘 그냥 무난하게 했어요. 좀
음.
뭐 특출난 게 보여준 것도 없고 그냥 큰 실수 없고.
어.
그래서 내일은 좀 특출나게 제 기술이랑 그런 제 장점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확실히.
아, 그래? 오늘 수비할 때 되게 좋았다.
아, 수비할 때 네, 진짜 바짝 적극적으로 최대한 하고
어. 어. 근데 이제 슈팅 할 수 없을 만큼 해버리면 더 좋았을 텐데 한 두 번 정도 슈팅 나온 거 아쉽긴 한데 근데 갈아버리는 게 아주 좋더라.
네. 네, 진짜.
믹서기인 줄 알았어.
오늘 가는 플레이 계속 해가지고 지금 몇 명한테 미안하다고 했는지 진짜.
아, 아. 계속 갈면서 미안하다는 거 아주 좋아.
네, 다 다행히 받아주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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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것 같아.
괜찮다고. 네, 좀 착한 애들인 것 같아요. 다행히.
아주 좋은 것 같아.
네, 네, 네.
그 아주 계속 그 영업용 믹서기 같은 그런 플레이 계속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진공청소기 같은 플레이.
아니, 청소년 믹서기.
아, 믹서기로요?
어.
알겠습니다.
<laughs> 홈배학 2차 테스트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제 플레이 거의 진짜 보시급이었어. 보시. 보시가 이게 좋더라고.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어!
네.
그 맨 첫 번째 때 아주 멋진 킥 하고 수비도 안 쓸리고 잘했어.
네.